요즘은 식료품값 인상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라면값이 인상됐고요. 과자값이 인상됐습니다. 이제는 주류 가격 인상에 대한 기대감이 관련 업체의 주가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국순당입니다. 그동안 급등을 많이 했습니다. 하이트진로입니다. 최근에 급등을 보이고 있죠. 아니나 다를까 무학 역시 하이트진로의 뒤를 쫓아가는 모습입니다. 제주맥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급등을 하는 모습이 눌림을 주었을 경우에 추가 매수의 긍정적인 시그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국순당 월차트 한번 비교해 봅니다. 저점 대비 네 배 정도 올랐습니다. 전형적인 대장주의 모습을 보이려고 하니까요. 국순당 매수보다는 관망입니다. 눌림을 줄 때 도전을 해볼 만한 가치가 있고요. 하이트진로입니다. 월차트 한번 비교해 봅니다. 안정적인 모습에 지금 turnaround를 하는 모습입니다. 전 고점의 물량을 흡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요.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 저점 시마다 분할 매수 관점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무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급등을 했습니다. 월차트 기준으로 보시면요. 아직 가야 될 길이 멉니다. 이거 같은 경우 저점 시마다 분할 매수, 물론 손절에 대한 그 가능성도 열어둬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무학 가야 될 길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제주맥주 같은 경우 일 차트 급등을 했고요. 월차트 기준으로 가야 될 길이 어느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류 업체에 대해서 저점 시마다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고요. 제품 가격이 인상이 될 경우에는요, 배당 성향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인 기업의 실적과 더불어서 이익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업종과 기업을 선택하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순당, 하이트진로, 무학, 제주맥주 눌림시마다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는 거는 장기적인 투자의 관점에서 좋을 것 같습니다.